예, 할렐루야. 네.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마 교회가 어떻습니까? 시원합니까? 조금? <laughs> 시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옆에 분 오늘 더운 날씨에도 이곳에 온 거 참 감사합니다. 우리 서로 간에 한번 먼저 조금 생뚱맞을 수도 있지만 옆에 분 축복하는 축복송 하나 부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주자가 들어가셨겠죠? <laughs> 예, 해주시겠어요? 어, 먼저 이렇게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립니다. 저는 예배하는 동역자들이 제일 중요하다고 봐요. 옆에 분 좌우로 앞뒤로 앉아 계신 분들이 계시기에 이 예배가 건강한 예배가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그런 마음으로 무더운 날씨 힘내시라고 우리 한번 마음을 다해서 축복하겠습니다. 어색해하면 안 됩니다. 이때 축복할 때 웃으면서 하셔야 됩니다. 사랑해요, 축복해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할렐루야. 어, 말씀을 마칠까요? 이미 분위기가 은혜가 다 됐는데. 자, 오늘 우리 오늘 제목은요, 좀 시원한 제목입니다. 열려라 에베, 에바다 신학. 그래서 에바다라는 뜻이 열리라라는 뜻입니다. 우리 한번 외쳐봅시다. 열려라 에바다. 네, 그래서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이 물론 열려야 되겠지만 제일 먼저 준비할 것은 우리 지체들이 오늘 열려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우리가 열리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요, 예수님이 갈릴리 호수 동쪽으로 데가볼리라는 지역에 가시게 됩니다. 데가볼리라는 곳은 열 개의 헬라 도시들이 모여있는 이방 도시입니다. 그곳에 가셨을 때 힘없고 말 못하는 병자한 사람이 와서 고쳐달라고 간구하는 그런 내용이 시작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한번 삼십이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힘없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오늘 본문의 말씀에 사람들이 힘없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님께 데리고 왔죠. 어떻게 고쳐달라고.
그때 예수님이 행동을 하십니다. 오늘 그 행동하는 모습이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의 내용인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귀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할렐루야. 병자가 왔는데 주님이 고쳐주십니다. 우리 주님이 보통 성경에서 고침의 모습하고 오늘은 조금 특이하시죠. 우리 주님은 말씀으로 고치셨거든요. 이것을 내가 믿느냐 했을 때 아멘 했을 때 그 환자들이 병을 나았습니다. 근데 오늘은 예수님이 어떻습니까? 직접 손을 대시죠. 그것도 어떻게 해요? 어, 보기에 조금 어, 민망할 정도의 손을 대십니다. 먼저 양손을 가지고 귀에 꽂고요. 그 다음에 침을 뱉어서 그 사람의 혀를 만져가지고 어, 하시는 행위입니다. 예수님은 손가락에 침을 붙여서 양귀와 혀에 놓고는 하늘을 향하여 탄식하시면서 기도하시죠. 그리고 어, 에바다라고 기도하십니다. 손에 침을 뱉어서 환부에 대는 것은 그 당시 유대인이나 헬라인들 사이에서 보여주는 치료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이상한 것은 아니죠. 그 시대에 때는. 민간요법에 해당하는 방법을 예수님이 쓰십니다. 그리고요, 탄식하시면서 기도합니다. 왜 탄식하셨을까요? 그 귀머거리와 말 못하는 고통에 동참하는 마음으로 주님은 기도하십니다. 그리고요, 간절한 마음으로 이렇게 외치시죠. 에바다. 오늘 에바다라는 뜻은 뭔가요? 열리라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막힌 귀야 열려라, 굳은 혀야 열려라. 그런 마음으로 주님은 지금 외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반기를 보내는 우리 옥포영광교회와 우리 성도님들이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열림의 축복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특별히 그 제목을 에바다 열림의 신앙이라는 말씀으로는 함께 나누면서 이 아침에 저도 그렇고 성도님 한 분 한 분도요, 열림의 역사를 체험해서 이 무더운 날씨에 좀 시원한 응답을 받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무엇을 제일 먼저 열어야 될까요? 오늘 첫 번째 열려라 에바다 신앙의 그 첫 번째는 이겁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열려라 에바다 신앙은 귀가 열리는 것입니다. 귀가 열려야 됩니다. 먼저. 그렇죠? 잭 캔필드라는 사람이 지은 책 중에 마음을 열어주는 백한 가지 이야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춤추는 사람이라는 제목의 내용이 있는데요. 잘 들어보십시오. 미국의 오클랜드와 샌프란시스코를 연결한 금문교의 일곱 개의 통행료 징수 부스가 나란히 있다고 합니다. 어느 날 저자가 금문교를 지나던 중 통행료 부스에 한 직원을 보게 되었죠. 그는 음악을 아주 크게 틀어놓고 춤을 추면서 통행료를 아주 기쁘게 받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 재밌어가지고요, 그는 말을 걸습니다. 지금 무엇하는 겁니까? 라고요. 파티를 열고 있습니다. 라고 그는 대답합니다. 파티라니요? 누구를 초대했습니까? 했더니 제가 제 자신을 초대했지요. 라고 하면서 굉장히 즐거운 모습으로 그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얼마 후 그것을 다시 통과하는데 그 직원이 역시도 변함없이 춤을 추면서 그 통행료를 징수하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파티를 열고 계시는군요. 했더니 네, 물론이지요. 라고 대답합니다. 그런데요, 여섯 개의 다른 부스를 쳐다봤더니 그 부스의 사람들은요, 이 한 사람의 표정과는 전혀 틀린 표정을 갖고 있었습니다. 저 사람들은 왜 파티를 시작하지 않지요? 라고 물어봤더니 아, 저분들은 자신들을 관 속에 들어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덟 시 삼십 분에 출근해서 네 시 반에 퇴근하기까지 저들은 관 속에 갇혀있다라고 스스로를 생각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당신은 그럼 저들과 다른 이유가 뭘까요? 라고 물어봤더니 나요? 나는 중요한 비전이 있습니다. 나에게는 댄스 교수가 되는 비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 연습장에서 매일 춤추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저들의 부스를 보세요. 저들은 닫혀있는 관이라면 제가 있는 이 부스는 열려있는 무대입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하루 종일 춤을 추면서 월급까지 받으니까 이게 얼마나 좋은 것입니까? 라고 그는 대답합니다. 성도 여러분, 왜 똑같은 일을 하면서 한 분은 즐겁고 기쁘고 너무나도 행복해 있고 나머지 여섯 분은 마치 자기가 죽음을 맞이한 관에 들어간 것처럼 느꼈을까요? 그 차이점은요, 열린 마음이냐 닫힌 마음의 차이점이었습니다. 같은 상황이지만 열린 마음의 사람과 닫힌 마음의 사람은요, 삶의 느낌도 삶의 목표도 삶의 모습도 틀립니다. 성도 여러분은 어느 쪽에 해당되십니까? 이 아침에 우리 성도님들도요, 춤추는 사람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열린 그 긍정적인 마음으로 행복한 성도들 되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예수님께서 귀, 귀먹고 말을 더듬는 장애인자를 만나게 되죠. 그는 귀가 들리지 않을 뿐 아니라 말도 더듬어 거의 언어를 잃어버린 사람이었습니다. 들을 수 없고 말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의 소통이 불가능한, 그래서 외부적 세계와는 단절된 상태의 삶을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데려와서 안수해달라고 지금 요구하고 있습니다. 말할 수 없는 긍휼과 연민으로 바라보시던 예수님, 에바다라고 외치면서 그를 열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그의 귀가 열렸습니다. 그의 혀가 풀려서 입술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듣기 시작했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단절된 그의 인생이요, 다른 사람과 소통이 시작되었고요, 새로운 인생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귀먹고 더듣던 사람들이 치유되었듯이 에바다의 은혜로 말미암아 굳어져 있는 부분들이 모두 우리 성도들도 오늘 이 시간을 통해 풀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억압되어 눌린 문제들이 있습니까? 이 시간을 통하여 자유함을 누릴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에바다의 은혜를 통해 닫혀진 부분들이요, 활짝 열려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에게 열려져야 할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날 현대인들 가운데도 이 사람처럼 귀가 막혀서 듣지 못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은요, 위에서부터 들려오는 소리를 못 듣습니다. 심령의 귀가 막혀서 위로부터 들려오는 하나님의 거룩한 음성을 듣지를 못합니다. 성경을 읽어도 그 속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를 못합니다. 기도를 하여도 묵상을 해도요, 그 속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를 못합니다. 아름다운 자연 속에 깊이 묻혀 있어도 그 자연 속에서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알지 못합니다. 그저 무감각한 상태입니다. 듣는다는 것이 고작 육신의 소리만 듣습니다. 생리적인 소리만 듣습니다. 욕망의 소리만 듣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너무나도 버겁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같이 듣는다는 것이 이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 물가가 올랐구나, 또 내려갔구나, 참 경제가 어렵구나, 이런 소리는 우리는 듣습니다. 그러니까 살아가다가도 이해되지 않는 일들을 당하게 되면 속수무책으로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일이 왜 내게 발생했을까? 하나님이 왜 이 같은 일을 내게 주셨지? 하면서 알 길이 없다듯이 우리는 답답한 모습을 갖습니다. 왜요? 듣지를 못하기 때문입니다. 쉬운 대로 원망부터 하고 불평부터 하고 불신부터 하게 됩니다. 이것이 왜요? 듣지 못하는 귀머거리의 답답함이기 때문입니다. 이 아침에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외치십니다. 열려라, 귀를 열려라 라고. 닫혔던 귀가 있습니까? 이제 영적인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길 바라겠습니다. 세상의 소리도 듣고 하늘의 소리도 듣고 또 이웃의 소리도 들을 수 있는 귀가 활짝 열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정치하는 사람들이요, 귀가 어두워지면 국민의 소리를 듣지 못하고 어떻게 됩니까? 독재자가 되고 나중에 보면 뉴스에서 어떤 그 인물들이 소개됐지요. 안 좋은 모습으로요. 지식 있는 사람이 자아의 소리를 듣지 못하면 교만해지기 시작합니다. 인간이 귀가 어두워서 위로부터 들려오는 소리를 듣지 못하게 되면 속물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귀를 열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아침 사랑하는 우리 옥포영광교회 성도님들, 우리 귀가 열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세상의 소리에 기울이던 잡음 가득한 소라다던 귀가 하반기 때는 하나님의 신령한 말씀, 그 말씀에 열심히 귀를 기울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귀의 열림은 복된 열림이 될 줄 믿습니다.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 좋은 믿음이 생깁니다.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집중하면 건강한 믿음이 생깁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 이런 말씀이 나오죠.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느니라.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귀를 열고 말씀을 듣게 되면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믿음이 생기면 못할 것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강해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독수리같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말씀의 귀를 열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불평과 부정적인 소리의 귀를 이젠 닫으시고 하나님 말씀의 귀를 기울임으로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이루어갈 수 있는 응답의 삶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이 펼쳐가시는 그 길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의심 없는 귀가 아니라 의심 없는 귀가 열려지길 바랍니다. 그 귀가 뭘까요? 믿음의 귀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말씀을 통해서 우리 귀가 의심 없는 귀로 준비되어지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브라함도 모세도 야곱도 사도 바울도 다윗도 성경의 많은 축복의 인물들, 그들은 귀가 열렸던 사람들입니다. 아멘 할 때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룰 줄 믿습니다. 이 아침에 귀를 활짝 열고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면서 아멘의 선포가 있는 믿음의 열림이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곳에 여러분들 잘 왔습니다. 그리고 와서 예배할 때 귀를 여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열림의 귀에 우리 하나님은 건강한 믿음으로 선물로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열어야 될 것이 뭘까요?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입술이 열려야 됩니다. 세상에서 답답한 사람은 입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말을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은 그러기에 에바다라고 외치고 계십니다. 혀야 부러져서 할 말을 하고 전할 말을 전하고 꾸짖을 말은 꾸짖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현대인들 가운데는 말을 못하는 벙어리들이 많습니다. 의와 진실을 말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침묵하고 있는 벙어리들이 많습니다. 세상이 암울하고 어두울 때 의인이 입을 열지 않고 있으면 주님은 돌들이라도 소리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독재자들은 독재를 하려 할 때 가장 먼저 손을 쓰는 것이 뭘까요? 언론입니다. 언론. 말을 못하게 하는 것, 입술을 닫아버리는 거겠죠.
언론을 탄압해서 귀와 입을 막아놓을 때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세에 의하여 출애굽을 할 때에도요, 시내산까지 와서 모세가 산에 올라가 사십 일 동안 이제 기도를 하려고 올라갔죠. 왜요? 하나님의 율법을 받으려고요. 그때 산 밑에서 백성들이 무엇을 했습니까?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외치죠. 이제부터 모세의 하나님은 없어졌고 이 금송아지가 우리들의 신이다라고 하면서 우상을 숭배하는 백성들로 바뀌게 됩니다. 모세가 올라가 사이에 사십 일 동안 벌어지는 일입니다. 그 앞에서 춤추고 입맞추고 하나님의 성민들이 거룩해야 되는데 타락하게 됩니다. 그때 그 현장에 누가 있었습니까? 말 잘하는 아론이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평소에 말을 너무 잘하는 아론이 한마디의 말도 못하고 침묵하고 있습니다. 말 잘하기로 소문난 아론이 그 현장에서는 침묵하고 있습니다. 애굽의 대사로 파견되어질 정도로 그는 언변에 능숙한 사람인데 그 우상 숭배하는 그 타락한 현장에서는 한마디도 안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을 잘하기로 소문난 아론이 하나님을 욕을 당하고 진리가 짓밟힘을 당하고 있는데요. 그는 입을 열지 않고 있습니다. 벙어리죠. 입은 갖고 있지만 외쳐야 될 말을 못 외치는 불구이죠. 정작 말을 할 때는 입을 다물고 있다면 그것은 입은 있으나 말 못하는 벙어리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돌들이 소리를 지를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람이 마땅히 할 말을 하지 않고 있으면 돌들이 소리 지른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영화 가운데 로베로 장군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내용은 이렇죠. 나치에 저항했던 레지스탕스들이 붙잡혀서 처형을 당하는 영화입니다. 그 중에 레지스탕스도 아니고 나치의 불순한 행동도 하지 않은 장사꾼 한 사람이 붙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함께 처형을 당하게 되죠. 이 사람은 너무나 억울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분을 내고 악을 내면서 변명을 하죠. 나는 아무것도 한 일이 없다. 나는 나치에 저항 일도 없고 관심도 없다. 다만 왔다 갔다 하면서 장사를 한 죄밖에 없다라고요. 나는 저 사람들과 함께 죽을 이유가 없다라고 하면서 억울합니다라고 호소합니다. 입에 거품을 품으며 악을 쓰면서 그는 외치기 시작합니다. 이때 그를 지켜본 레지스탕스 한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왜 당신은 아무 일도 하지 않았습니까? 전쟁은 오 년 동안이나 계속되었고 수많은 민족이 나치에 의해 희생되었고 도시가 파괴되었고 나라가 멸망 직전에 놓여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당신은 아무 일도 하지 않았습니까? 도대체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을 해야 할 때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입을 열어야 할 때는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는 것, 그것이 결백이 아닙니다.